우리 말 한마디 잘못해서 천냥비 갖는다 그러잖아요. 말을 잘못해버리면 친구 간에 어이상하고 주위의 사람들하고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뱀띠들은 내년에 경자년에는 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 년 가만히 있어도 대박나는 띠에 이은 어, 이천이십 년에 좀 조심해야 될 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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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도에 조심할 때는 저는 딱 세 종류로 나누었어요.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말띠, 뱀띠, 돼지띠. 돼지띠는 솔직히 조금 애매해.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나쁘다고 할 수도 없어요. 근데 돼지도, 제 돼지는 조금 애매해요. 자, 첫째로 뱀띠 볼게요. 뱀띠는 이천이십 년대 묵삼재예요. 기해년 돼지 해운에는 악삼재였어요. 요거를 이천이십 년도에 그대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묵삼재예요. 가만히 있는 삼재인데 보통 오시는 분들이 가만히 있는 삼재는 별 탈이 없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아니거든요. 좋은 것과 나쁜 게 뒤섞이는 해운이에요. 뱀띠생들은 잘 유념하셔야 될 게 매매, 매매를 하실 때 도장을 잘 생각하시고 찍으셔야 돼요. 신중하셔야 돼요. 아니면 관재, 송사가 걸릴 수가 있어요. 무슨 일을 결정을 할 때마다 항상 신중하고 신중하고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셔야지만 송사에 안, 안 휘말려요. 그냥 무턱대고 찍어버리고 무턱대고 결정해버리면 그게 관재가 될 수가 있고 송사가 될 수가 있어요. 말 조심하셔야 돼요. 말. 우리 말 한마디 잘못해서 천냥비 갖는다 그러잖아요. 말을 잘못해버리면 친구 간에 어이상하고 주위의 사람들하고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뱀띠들은 내년에 경자년에는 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 아까 계약서 찍을 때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아예 그런 거 안 해버리면 차라리 날 수도 있나요?
네.
아예 뭐 매매랑 이런 걸 안 해버리는 거예요?
나을 수도 있죠. 근데 사람 일이란 게 모르는 거잖아요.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예를 들어 볼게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내가 계약서를 하나 찍어야 되는데 이거 계약 안 하면 우리 나 못 먹고 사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신중하게 신중하게 판단해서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또 판단하고 또 판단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계약을 하시는 게 맞으세요. 그게 예를 들어서 오더가 하나 났는데 이거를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도장을 탁 찍었어. 근데 그 업체에서 잘못돼가지고 송사에 휘말릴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런 걸 유념하셔야 되고, 두 번째, 말띠. 말띠들은요, 악이 악, 안 맞아요. 지하고는 아삼육이 안 맞는 해운이세요. 진짜 어려우실 거예요. 말띠 되시는 분들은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학생들은 공부가 안 될 거예요. 심란하고 계속 밖으로 밖으로 내돌고 친구들하고 막 모여 있으려고 그러고, 그러면 우리 엄마들이 난리가 나. 막 난리가 난다고, 이 새끼 저 새끼 막 그런다고. 그때는 아이를 갖다가 조금 잠재워 주는 것도 맞아요. 도닥여 주고 너무 공부에 대한 압박감도 안 주시는 게 맞는 건데, 말띠들 특히 자 사업하시는 분들 금전회전도 안 되실 거예요. 금전회전이 잘 안 돼요. 물론 사업도 잘 안 되실 거고. 그러니까 말띠들은 내년에는 그냥 조용하게 계시는 게 이득이세요. 움직임 없이
아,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확장을 안 하시는 게.
안 하는 게 답이세요. 괜히 지금 잘 되고 있는 일을 흐트러져 버리면 안 하니 못해요. 음, 욕심내가지고 내가 요거 잘한, 요거 잘 되는 가게를 옆 가게하고 튀어가지고 뭘 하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삼육이 안 맞는 해운이기 때문에 정반대 해운이거든요. 그러니까 말띠생들은 항상 그냥 제자리에 제자리 걸음만 하시고 다음 기회를 보시는 게 맞으세요. 음, 다음 기회. 그리고 돼지띠들이 애매해요. 돼지띠들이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나쁘다고 할 수가 없는 게 돼지띠들이거든요. 사업하시는 분들, 어디 뭐 증권 투자하고 뭐, 뭐 투자하시는 분들은 안 하는 게 좋으세요. 그냥 제 요 분도 돼지에 들어오시는 분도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가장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가만히 그냥 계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돼지띠들이 내년에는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딱 중간이에요. 중간. 그러니까 선택의 기로를 잘 선택하셔야 돼요. 내년 같은 경우는.
선생님, 그러면 지금 안 좋은 띠가 어, 돼지, 말, 뱀.
뱀. 음.
요 부분들은 내년 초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어, 어떻게 좀 대비를 해- 해야 될까요?
음, 요 분들은요, 될 수 있으면 홍수매기 이런 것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애고넥살풀이도 괜찮으세요. 하고 해운을 맞이하는 거랑 안 하고 해운을 맞이하는 거랑은 큰 차이가 있더라고요. 우리 집에 오시는 신도분이 있으세요. 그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그분이 원래 뱀띠, 악삼재야. 작년에 와서 저한테 선생님 뭐 자기가 사업 확장하려고 그러는데 음식 장사를 하시는 분인데 옆 가게가 비었대요. 근데 손님이 지금 또 그렇게 많지도 않고 없지도 않고 딱 적당해. 근데 테이블이 얼마 없으니까 나보고 자꾸 확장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된다. 아무것도 하시지 말라고 했는데 이분이 자기 그냥 욕심에 가게를 뚫, 이게 뚫었어요. 확장을 해버렸네. 손님이 안 들어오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했더니 아, 그래도요 사람 욕심이란 게 한계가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뭐 어떻게 하실래요? 이랬더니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무, 물어보는 거야 나한테. 일단은 동토가 났으니까 동토맞이를 해야겠지만 동토맞이보다는 본인 삼재가 원래 악삼재가 들어와서 재수가 없는 해운이니 내가 자 같이 하라 그래서 같이 홍수매기 에고 넥살풀이 같이 해, 하고 장사를 다시 문을 열어라. 그러면 대박은 안 나도 기존에 들어왔던 분들도 그냥, 그냥 더 다시 들어올 거라 해서 그렇게 지금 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해운이 안 좋을 때는 하고 들어가시는 분이랑 안 하고 그 해운을 맞이하시는 분들이랑 차이가 그런 차이점이 있으세요.
이것도 개인마다 좀 다를 수 있는 거죠?
그쵸? 무시하고 사시는 분들은 아예 무시하고 사시, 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근데 무시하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해서 나쁠 거 없다.
그쵸?